자, 거기 함수 에프엑스가 있잖아요. 어, 구간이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에프엑스 자체가 하나는 일 차 함수고요. 하나는 이 차 함수로 이렇게 식은 완전히 다 줬는데 문제는 구간이 지금 안 나눠져 있어. 즉 A가 어딘지를 얘가 얘기를 안 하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정해야 돼요. 알아서 끊어야 돼. 너 여기서부터 왼쪽은 일 차야, 오른쪽은 이 차야 이렇게 지정을 해줘야 되는 건데 그렇게 지정을 했을 때 그 경계가 되는 A, A가 경계잖아요. A에서의 요 곱의 꼴의 함수의 극한이 존재해야 된대요. 존재해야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때 존재할 때에 K의 개수를 지에이라고 함수 놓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무슨 파악을 하셔야 되냐면, 아, A를 내가 막 바꾸는 거구나. A가 변수잖아. 그래서 A를 막 바꾸다 보면 K 개수가 달라지나 보다 라고 판단하시는 거야. 괜찮나? A를 막 바꾸다 보면 K의 개수가 달라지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 뭐냐면 에프엑스는 요 함수인 거 맞는데 얘는 뭐니? X를 엑스 마이너스 케 있는 거면 얘를 X축 방향 얼마만큼? K만큼 평행 이동한 거야. 오케이. 그 상황이라는 거야. 자, 그럼 잘 봐. 해볼게. 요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 이 무슨 상황인지 잘 보라고. 자, 엑스 마이너스 일, 아예 딱 그냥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함수는 이렇게 생긴 함수야. 이렇게 생긴 함수라고. 여기 지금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야. 아직 어디서 끊어야 될지 몰라서 안 끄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사 콤마 영이야. 자, 그러면 한번 해보자. 이, 삼, 사. 그래서 사 콤마 영에서 위로 볼록이야. 그래서 이렇게 위로 볼록으로 이렇게 생긴 애야. 적당히 그려봤어. 얘가 y는 마이너스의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생긴 애라는 거야. 괜찮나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럼 이쪽도 조금 봐야 되는데, 아, 이쪽, 이쪽 그랬다고 생각하시죠. 그냥 쭉 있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이. 됐죠? 그러면 얘 가지고 제가 한번 A를 한번 지정을 해볼 텐데 무슨 얘기인지 한번 봐보세요. 어쨌거나 A를 제가 어디서 지정하든 제가 여기를 A라고 지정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한번 적당히 한번 잡아볼게요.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를 요쪽, 요, 요쯤에다가 한번 얘를 그냥 듣는 거야. 저는 여기를 X는 A라고 할 건데요 라고 했다고 해봐. 아무 데나 적당한 데 잡아본 거야. 그러면 함수가 어떻게 되죠? 라고 한다면 A 왼쪽은 요 일 차 함수야.
그래서 함수가 여기서 구멍이 뻥 뚫리고요. 쭉 내려와서 여기서 색깔 칠한 다음에 오른쪽은 내가 이 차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되는 함수가 요 노란색 보이세요? 요거 그리고 요 선은 없는 거야. 요렇게 요렇게 된 거. 이해가시죠? 요게 지금 에프엑스가 되는 거야. 그럼 무슨 얘기냐면 제가 A를 어디서 끊든 얘 둘이 만나 안 만나? 아예 안 만나. 안 만나는 함수니까 제가 A를 여기서 끊으면 이렇게 생겼잖아, 함수가. 이해가시죠? 이렇게 생긴 거란 말이야. 요 노란색 요렇게 요렇게 생긴 함수가 에이치엑스잖아요. 어쨌거나 어디서 A를 끊든 얘는 얘하고 얘하고 A 넣었을 때 함수값이 같을 가능성이 없어요. 실제 넣어서 해보셔도 판별식 영보다 작다로 나와. 그러니까 안 만나 무조건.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A를 어디서 끊든 얘는 무조건 X는 A에서 뭐야? 불연속이야. 그게 무슨 얘기야? 그럼 우극한 좌극한이 무조건 다르다는 얘기예요. A하고 상관없이 얘하고 얘하고 같은 값이 나올 때가 없어요. 오케이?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렇게. 그렇다면, 그렇다면, 자, 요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 그러면, 자, 제가 limit 생략하고 볼게요. 자, 에프 에이 뿔하고요, 에프 에이하고 우극한 좌극한이 달라요. 됐나요? 오케이. 자, 그럼 얘는 A에서, 자, 봐. 얘는 A에서 불연속이야. 얘가 A에서 불연속이야. 우극한 좌극한 다르다고. 그럼 너희 생각해봐. 얘는 어디서 불연속일까? 라고 하면, 자, 요 자리가 A가, 이거 어차피 평행이동한 거잖아. 맞아? 평행이동한 거니까 요 함수를 평행이동한 거야. 그럼 요, 요 X자리가 A일 때 불연속이면 요 자리, 요 자리가 A이려면 뭐 넣으면 돼요? X에 K뿔 A 넣으면 되는 거 이해가요? K뿔 A일 때만 불연속이에요. 이거 이해 갔어, 안 갔어? 갔어? 가냐? 어. 그러면, 야, K가 영이 아니면, K가 영이 아니면 어차피 얘하고 얘하고는 무조건 다른 포인트잖아. 지금 봐봐. 그러면, 봐봐. 자, 제가 지금 뭐냐면, K가 영이 아니면, 지금 제가 뭐라고 했어? K가 영이 아니면, 얘가 불연속인 포인트는 전혀 다른 포인트예요. A가 아니라. 그 얘기인즉슨 얘는 A에서 연속이죠. 요 포인트, A 플러스 K에서만 불연속이니까 얘는 A에서는 연속이잖아. 맞아? 그러니까 제가 저거를 어, A, 제가 A 뿔 넣었듯이 A 뿔 마 K라고 쓸 필요가 없어요. A 뿔 마 K나 A 마 K나 똑같아요. 그러니까 얘는 요거라고, 요거 우극한. 우극한 넣을 때, 자, A에서 우극한 좌극한을 보는 거야. 근데 얘는 우극한하고 좌극한 달라요. 달라요. 지금 보도, 그림에서 보듯이 달라. 근데 얘 A 마 K라는 데는 어디예요? 그러면 얘는 연속이에요. A 마 K에서. 그래서 요 값이나 요 값이나 어차피 A 마 K에서 우극한이나 좌극한이나 똑같다고요. 요게 같아야 돼요. 그 얘기 무슨 얘기야? 얘들아, 얘하고 얘가 서로 우극한 좌극한이 다른데 이 값이 같으려면 얘가 얼마여야 된다? 영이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괜찮아? 괜찮은 거야? 자, 아, 이게 성립하려면 에프에이 K가 영이어야 되는구나. 이거야. 괜찮나요? 그럼 자, 이 노란색 그래프 보세요. 이 노란색 그래프에서 A K가 영이 될 수 있을 때가 있어. 자, 요 노란색 함수 가지고 다시 평행이동한 거예요. 누가? 얘가. 근데 그것까지 생각할 필요 없고 어차피 얘가 영이 되면 되잖아. 그러면 A K 자리에 뭐가 들어가면 영이지? 이 그래프에서 F 얼마가 영이야? 일이 영이고 F 얼마가 영이야? 사가 영이니까 A K가 일이거나 아니면 사이면 이거는 무조건 존재하는 거야, 극한이. 이거 어떻게 생각해? 이해 가는 거야? 이해가? 자, 그럼 여기서 K의 개수를 물어봤잖아. K가 몇 개예요? 그러면 A 값은 저희가 그냥 여기 적당한 게 뭐 이 점 뭐라고 제가 예를 든 것 뿐이야, 아무거나. 어? 그러니까 A를 하나 정해놓고 봤더니 A 값은 상수다, 저기 상수. 여기가 X는 A라는 상수야, 상수. 어? 그러면 K는 뭐예요? 라고 하면 이쪽 넘어가고 일 넘어오면 A마 일하고 A마 사지 뭐. 그래서 얘도 A, A가 저는 적당히 정했으니까 A가 몇, K가 몇 개 나온다, 이렇게. A마 일이라는 상수, A마 사는 두 개. 두 개 나온다는 거야, 두 개. 두 개. 오케이? 근데 항상 그럴 것이냐? 라고 했을 때 제가 어디서 한번 끊어볼 것 같아. 자, 봐봐. 예를 들어서 일하고 사가 좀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자, 일보다 더 왼쪽에 A를 잡겠습니다. 자, 봐봐요. A라는 거를 제가 어디다 잡냐? 그러면 여기다 잡을게요. X는 A라는 걸 잡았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세요. 자, 저기다 잡았어요. 그럼 여기다 그릴게요. 자, 여기다, 지금 저기, 저기다 잡으면 그냥 여기다 그릴게. 근데 봐봐. 요렇게 쭉 일차함수로 가다가 여기 구멍이 빵 뚫리고 얘가 쭉 가지고 요쯤 뭐 어디 있다고 해. 여기, 여기 색깔이 칠해져 있고 쭉 와가지고 요렇게 오는 함수라고 그냥 생각해 보라고. 이해 갔어? 뭔 얘기인지? 요렇게 가다가 여기서부터 요렇게 오는 함수야. 이게 에프엑스의 그래프야. 얘, 얘. 괜찮아? 그때도 마찬가지야. 어? 그때도 마찬가지라고. 요게 성립하면 된다고. 요게 성립하려면 A K A 자리가 뭘까? 아까는 이라고 사가 됐었는데 지금 봐봐. 이게 에프엑스야, 이게 에프엑스. 에프엑스 영 되는 게 유일하게 뭐밖에 없어. 아까는 여기다 긋다 보니까 얘가 다 그려져서 에프 일이 영인 게 있었어. 아까는. 왜? A가 여기니까. A 왼쪽에서 있었는데 A가 지금 여기면 여기 왼쪽에서는 지금 영 되는 게 있어, 없어? 없고 여기서만 유일하게 있어, 사만. 그러면 저 파란색일 때는 유일하게 A K가 될 수 있는 건 누구야? 함수값이 영이 될 수 있는 건 누구야? 사밖에 없어. 사밖에. 그래서 K가 될 수 있는 건 뭐야? A마 사 하나밖에 없다고. A마 일이 안 된다고. 그래서 한 개밖에 안 나와, K가. 어디? 일보다 왼쪽에 그으면 이런 일이 벌어져. 왜? 일보다 왼쪽에 A를 그으면 에프 일이 영인데 그게 안 나오거든.
오케이. 그러면 일에서 그으면 어떻게 될까? 자, 갑니다. 일에서 그으면 어떻게 될까? 일에서 이렇게 그었어. x는 일이라고 제가 a 값을 이렇게 했어. 그럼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자고. 자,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겼는지 볼게. 봐봐. 에프엑스 생김새를 봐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일 차 함수 여기까지 가다가 여기 구멍 빵 뚫려 있어. 여기 구멍 뚫려 있다는 게 중요해. 그런 다음에 여기서부터 색깔 칠해서 이렇게 온 함수야. 그러니까 에프사가 영인 건 존재하는데 에프일이 영인 거 존재해 안 해? 안 해. 그러니까 여기서도 얘야 얘. 한 개 있는 거밖에 없는 거야. 그럼 자, 간다. 여기까지 이해했으면 간다. 잘 봐라. A가 변함에 따라서 K의 개수가 몇 개인지 함수로 나타내는 우리가 거기 나와 있는 G, 지에이를 그리겠습니다. 잘 보십시오. 자, 그럼 어떻게 되냐? 그러면 당연히 일이 기준이죠. 일. 일 되기 전까지는 몇 개 존재해요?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한 개 존재, 한 개. 한 개인데요. 그럼 일일 때도 지금 한 개죠. 일일 때도 여기는 비어있기 때문에 영 되는 게 안 나와요. 그래서 한 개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한 개입니다. 근데 일을 넘어가는 순간 아까 노란색으로 봤죠? 요렇게, 요렇게 끊기기 때문에 영 되는 게 두 개예요. 두 개. 두 개로 넘어갑니다. 얘가 저 두 개로 넘어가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어디까지냐? 그러면 어디에 그을 것 같아? 다시? 그치, 사. 사에 그어볼 거야. 자, 여기까지 이해 가셨으면 다시 한번 좀 깔끔하게 그려놓자. 다시. 좀 깔끔하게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일 차 함수하고 우리가 지금 자, 얘하고 지금 끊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끊고 있는 건데 제가 사에서 여기서 툭, 툭 A가 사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러면 쭉 가서 여기서 끊기고 얘는 없고 여기서부터 색깔 칠해서 여기는 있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자, 자 에프일이 영 되는 것도 있고 에프사가 영 되는 것도 여긴 존재하죠. 아직까지 두 개 맞죠? 두 개, 두 개. 그래서 얘는 아직까지 두 개다. 어디가? 사일 때, 사일 때. 자, 사일 때. A가 사일 때 가면 계속 두 개를 유지합니다. 여기까지. 근데 자, 여기를 넘어갔다고 생각해 보실래요? 여기 넘어갔어요. 여기. 그래서 이쪽으로 여기까지 넘어온 거예요. A가. 그러면 이렇게 쭉 와서 여기서 구멍 뚫고 뚝 내려와서 여기서 색깔 칠하고 여기로 쭉 넘어오는 거죠. 이제 영이 되는 게 여기가 빠졌죠. 이제 없어졌어. 근데 이건 살아있죠. 그러니까 몇 개? 한 개인 거죠. 한 개. 그래서 한 개인 겁니다. 한 개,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셨나요?
여기까지만 해도 이 문제를 여기까지 끌고 오셨으면 굉장히 훌륭한 거야. 훌륭한 거야. 일 등급의 자질이 보인다. 자질이 보인다. 그런데 하나 더 있다. 무슨 얘기냐? 이 문제가 진짜 어려운 이유는 제가 아까 뭐라 했죠? K가 영이 아닐 때, 즉 얘를 평행이동했기 때문에 얘가 불연속인 포인트에서 얘는 연속이어서 어, 너 A마 K에서 너 함수값이 얘 나 우자가 다르거든? 네가 영이면 우리는 존재해. 였었어요. 그쵸? 그런데 그거는 K가 영이 아니어서 얘가 평행이동이 돼서 A란 포인트에선 얘가 연속이었기 때문에 하는 얘기지. 만약 K가 영이었으면 어쩔 거야? 만약 K가 영이었다면 좀 다른 얘기가 되지 않을까를 한번 보셔야 돼요. 자, 다른 얘기로 갑니다. 여기까지가 맞아요. 잘한 거예요. 잘한 거고 K가 영일 때는 따로 특수한 조건을 보셔야 돼요. 혹시라도 평행이동을 안 한 거라면 안 해서 얘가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 에프엑스라는 이렇게 생긴 녀석이었다면, 그리고 이거의 극한값이 존재하는 상황이 존재한다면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지? 를 한번 봐야 된다. 평행이동이 안 된 거라면. 그래서 에프엑스 제곱이라는 함수였다면, 그러면 얘는 자, 어, 우극한 A뿔에 대한 제곱, 좌극한 A마에 대한 제곱이 혹시, 혹시라도 똑같은 애가 있나? 를 한번 보셔야 된다. 그럼 극한값 존재하는 거니까. 자, A에서 우극한 여기다 A 있는 거죠. 그래서 마 A, 마 사에 요거의 제곱하고요. 자, 이거의 제곱의 제곱이네요. 자, 그 다음에 A마 일의 제곱하고 같다 이거죠. 이렇게. 됐죠? 자, 양변의 제곱 없애고 풀게요. 제곱 없애면 지금 뭡니까? 라고 했을 때 어차피 이 마이너스는 제곱하면 플러스나 마찬가지니까 생략해도 되죠. 자, 그러면 사실 뭐 정확하게 쓰자면 A마 사의 뭐 네 제곱이 A마 일의 제곱과 같다 이건데, 제곱근에 의한 풀이에서 여기 이분의 일은 똑같이 하려고. 그럼 뭐 똑같아요? 그러면 A마 사의 제곱이 같은 게 A마 일하고 똑같을 수도 있고, 똑같이 이분의 일 쓰는 거야. 아니면 부호가 다를 수도 있죠. 어차피 짝수, 짝수 제곱이니까 A마 사의 제곱이 마 A 뿔 이라고 같을 수도 있어. 이해 가시나요? 여기요. 자, 이거 전개해 봅니다. 자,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인데 넘어가면 마이너스 구 에이고요. 십육인데 넘어오면 십칠이야. 이렇게 되는 거 확인이 되죠? 이겁니다. 얘요. 자, 이거 하시면 A제곱에 마 팔 에이인데 이거 넘어가면 마 칠 에이고요. 십육에다 일 빼니까 십오. 자, 해보시면 얘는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런 걸 만족하는 게 없어. 오케이? 근데 얘는 있어. 얘는. 그래서 여기서만 나오는 A 값을 잠깐 보시면 이분의 그냥 써야 돼. 어쩔 수 없어. 어느 정도인지는 좀 보려고. 어느 정도인지. 자, 이분의 마이너스 b prime. 자, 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에서 b제곱 마이너스 사이 c 하면 되잖아. 그치? 그럼 십삼 나와. 잘 봐봐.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냐면 아까 a라는 거 있잖아. a라는 거. a라는 게 지금 우리가 뭐야? 그러면 이 경계를 긋는 거였어. 근데 이분의 구 빼기 루트 십삼 대략 얼마인지 봐봐. 대략 얼마야? 루트 십삼이 얼마야? 삼 점 오, 이거, 이게 뭐야? 뭐, 삼 점 뭐뭐잖아. 구에서 삼 점 뭐뭐 빼면 얼마야? 오 점 뭐뭐? 이분의 오 점 뭐뭐니까 일단 이 점 뭐뭐네. 이 점 뭐뭐야? 오, 씨, 이 점 뭐뭐니까 자, 이 점 뭐뭐 여기, 여기, 여기. 얘, 얘들아, 이, 이거 중에 하나를 알파라고 놓고 하나를 베타라고 놓게. 어? 그럼 여기 알파라는 데서 끊으면, 여기서 끊으면 있잖아. 여기까지는, 어, 저는 이거예요. 여기서 색깔 칠하고 이렇게 가는 건데, 그때 K값이 여기하고 여기 두 개 있고, 두 개 있고 또 뭐도 있다. K값이? 아까 K값이 여기 영 될 때, 여기 영 될 때도 있고, 요거가 A일 때, 요 알파 값, 얘가 A일 때는 K가 영일 때도 되더라는 거야. 눈에 보이지 않지만. K가 영일 때는 평행이동하지 않아서 에프엑스 제곱이 되는 그런 케이스가 하나 있더라는 거야. 그래서 사실은 얘가 영일 때, K가 영이 아닐 때는 여기, 여기에서 발생하고 두 개, 그 여기까지 카운팅해서 세 개가 된다는 거죠. 세 개가. 그래서 여기쯤에 이 점 뭐뭐 알파라는 애가 있는데 거기서는 유일하게 하나가 더 카운팅돼서 세 개가 된다는 거예요. 좀 어렵긴 하지만. 그래서 영이 아닐 때도 봐야 된다. 자, 그럼 똑같이 얘 봐봐. 이분의 구 더하기 루트 십삼은 대략 얼마니? 구에다 삼 점 뭐뭐 더하면 십이 점 뭐뭐, 이로 나누면 육 점 뭐뭐야. 육 점 뭐뭐니까 이 사보다 오른쪽. 여기서 끊으면, 여기서 베타라는 애에서 툭 끊어가지고 여기까지 그려서 보면, 여기서 보면 기본적으로 어떻게 생긴 거였어? 자, 생겨먹은 게 베타 쪽에서 그러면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이렇게 생겼지. 그치? 그러면서 여기서 한 개 나왔다고, 영 되는 거. 근데 걔 말고도 K가 영일 때도 되더라는 거야. 그래서 두 개가 카운팅 돼요. 얼마? 여기 베타라는 육 점 뭐뭐 거기서는 유일하게 여기서는 구멍을 똥 뚫어놓고 여기에 이라는 거야. 아, 이것까지 알아야 된다. 자, 끝났습니다. 풀겠습니다. 자, 이제 이게 G의 정확한 모습입니다. 기역, 지 일이 일입니다. 정확해요. 됐죠? 기역은요. 자, 니은이요. G의 일에서의 자극한, 그러면 일이죠. 사에서의 자극한, 그러면 이죠. 일과 이의 합 삼 맞습니다. 됐죠? 이 그래프만 완성하면 돼요. 그 다음에 걔가 얘기하기를 디귿에서 뭐라고 했냐? G 알파하고 G 베타하고의 합이 오가 되도록 하는 알파 베타를 좀 구해봐. 그러면 얘 두 개 함수값 더해서 오 되는 거 잘 보시면 얘가 제일 클 때가 삼이고 그 다음에 이고 그 다음에 일 이렇게 가니까 당연히 삼 더하기 이예요. 이해 가시죠? 얘가 되려면 삼 더하기 이로 오가 돼야 돼요. 근데 알파하고 베타하고 합이 최대려면 알파 베타가 최대한 요, 여기 오른쪽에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말하는 알파 베타가 제가 말하는 알파 베타가 아니에요. 여러분도 착각하시면 안 돼. 자, 예를 들어서 요 두 근을 그냥 얘 알파 베타 써먹고 있으니까 M하고 N이라고 놓는다면 여기가 M이고 여기가 N인 거예요. 제 근이. 오케이? 어, 바꿀게요. 엠엔으로. 그럼 얘가 말하는 알파 베타는 이제 함수값이 삼인 데가 어디 있습니까? 그럼 삼인 데는 유일하게 요 M이죠. M. 그래서 요 알파 베타 중에 하나는 무조건 M일 수밖에 없고요. 하나는 뭐냐? 그러면 하나는 이가 나오는 건데 이가 나오는 건 되게 많아요. 일과 사 사이도 이 나오고요. 그쵸? 근데 얘네들보다도 제일 큰 거는 N이죠. N. 이가 나오는 애 중에서 제일 큰 애는 N입니다. 그래서 하나가 N이면 돼요. 결국은 M 더하기 N을 구하라는 거야. M 더하기 N이니까 이 두 근의 합을 물어보는 거고요. 이 두 근의 합, 여기서 뭐, 저기서 직접 더하셔도 되고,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구인 거고. 그래서 구가 맞아요. 디귿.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어떤 걸 얘기하는 거냐면, 원래 함수가 불연속인데 원래 함수를 평행이동한 함수하고의 곱에 대해서 극한 존재 유무를 묻는 문제고, 어, 내신에 어, 심한 문제에서는 그래도 손에 꼽히는 타이틀 중에 하나. 어렵지. 어려운데 한 번쯤은 해보셔야 된다. 특히나 언제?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 뭐라고? K가 영일 때와 영이 아닐 때를 나눌 줄 알아야 돼. 즉 평행이동 했을 때와 평행이동 안 했을 때를 나눠주고 푸는 게 핵심인 거. 그것만 좀 아시면 됩니다.